아, 나 게임 마이크를 못 써가지고, 아, 진짜 답답해 죽겠네, 씨.
<laughs> 그 V 눌러서 급한 거 medic 막 불러.
어, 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T 누르면 돼요, T.
티티티.
게임 마이크를 못 써요, 소원님의.
왜요?
마이크는 하나인데 컴퓨터는 두 개라.
아, 아.
아,
마이크 하나 사.
마이크 하나 더 사셈.
헤드셋 한 개 사요. 와.
그러고 싶은데.
Yeah, man, to White or uh, whatever, White Chapel.
아, 방금 양키들이 내 오토바이를 부셔버렸어.
Someone take go to Whitechapel and do the rest.
이건 또 뭔 소리래?
Go to Whitechapel.
Yeah, I can do uh, two white. Yep.
Okay, thank. I, I like uh walked all the way there, realized I needed to change my scrap, and then realized I could have just went to the town hall there.
Pirates go, son!
Anyone else going south?
이 보급을 저기다 갖다 넣어야 되는.
What? Uh, uh, Whitechapel. Anyone?
We're going to do the supply route.
미사일을 누가 만들 수 없나?
만들려면 자원 캐다가 저기 ammo factory, ammo factory인가 이름이? Weapon factory구나. 거기서 생산해야 돼요. 상대가 저기 먹은 데가 town hall이고 우리는 저거라서 barrack이라서 생산이 안 돼요.
벽을 어디다 짓지?
저기서 쟤네 생산이 되는데.
음,
그래서 소모전 하면 우리가 더 밀려.
저거 turret을 막으면 되는 거지. 저거 막 솟아오르는 거, 동그란 거.
응응응. 애들 차를 타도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함부로 탈 수가 없네.
난 타가지고 얘기하는데? 비쓰리 가달라고?
<laughs>
<laughs> 그럼 가주던데?
비투, 비투 고고
수류탄.
이러면 알아서 가주겠죠 뭐.
아, 나 수류탄 맞고 죽었어, 씨.
에이!
아우.
Utter chaos.
에이!
Decide to drive on.
아, 네야.
왜 또 죽었어? 어, 반대로 간다. 내려. <laughs>
난 아래쪽 거 세디 포인트 누르면은 나세지라고 나와서 그쪽이 부활이 아예 안 돼.
넙, 넙.
거기 지금 보급품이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부활이 안 돼. 보급품이 들어가 있어야 포인트 찍은 대로서 살아날 수 있는데 거기 다 사용됐어.
보급품 어떻게 만들죠?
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요.
만들려고 별지랄 다 했는데 안 뜨던데.
탑 어디 있음?
탑? 탑미야?
자동 포탑?
그 보니까 supply 그 station인가? 맞나? 거기서 만든 거 같던데.
아, 옷 모양.
나, <laughs> 나 차 한 대 또 탈취했어.
예. 어, 아까 전에 양키가 내 오토바이 그 힘겹게 뛰어갖고 만들었는데.
자동 포탑. 소화제 어디 어디 때리면 돼?
저 지금 뛰어가고 있어요, 거기.
어, 차 소리 낸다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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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
누구한테 왜 들어온 거야? 난가?
옆에 지나가는 차요.
난 아니야.
Thank you. 일단 wait 뭐 이것만 알면 되지 뭐.
좋아.
여기는 오케이 spawn point.
이건 뭐지?
This out 오케이 spawn point 됐나? 아닌가?
아, 폭발물.
아니네 spawn.
아, Medic. I'm hit.
어 medikit 없는데. 좆됐디. 비투죠.
Thank you.
사람들 시체를 뒤져야겠어.
소화제 차에 치인다. 조심해라.
어어어.
여기 집 위에 적군.
어어.
적군 아니야? 적군이잖아. 집 위에.
어어어. 이제 차 때문에 안 사죠.
그샤 그샤.
안 좋은 것 같은데?
쓰러졌어.
리볼버 세네.
비투 밖에 그거 있는데? 트럭.
아, 이거 차, 내 거 차 터질라 그러네.
어 총소리.
여기 카빈 총알은 있네. 카빈은 없는데 카빈 총알이 있어.
수원님이 거기 조심해요. 애들 위에 있어요.
위에요?
네, 위에 애들 있어요.
그 이 정도면 되겠죠?
차 위에는 못 올라가네.
여기 차 안에 대박이지. 알피지, 탄. 우와, 멋지지?
어, 있어요? 저 알피지 런처 있음.
어, medikit, 부활kit, 붕대 하나.
어, 런처만 있으면 어떡하지?
탄 없는데?
애들 어딨죠?
아니, 난 알피지 쏘는 것만 갖고 왔지.
<laughs> 아니, 뭐, 아니, 뭐 쏘는 거만 왜 가져와. 다시 갖다 놔.
<laughs>
<laughs> 아니, 갖다 놔요. 뭐, 없다, 없다 쓰려고, 이거. 자, 뭘 빨, 빨 뚫을, 탄이 필요하죠.
아, 이게 필요한 게 아니었어? 탄이 필요한 거야?
<laughs> 그럼 당연히.
아, 그래?
당연히 탄이 필요하지.
아, 알았어요. 탄 가지고 올게.
애들 막 시체 basic material 막 있다.
빨리 쏠, 쏠 때, 쏠 때만, 쏠 때.
여기도 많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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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여기 많이 밀었네. 어이구, 어이구, 쏘았네.
어! 체리님.
They got R P G.
어, 저희 벙커
아예 죽었어?
음, 어, 아이, 아이 죽었어.
안에 있어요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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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네, 아이고.
Two of them there.
아, 체리님.
아,
제가 총에, 총에 맞아가지고, 힘은 흔들렸어.
I'm down. There's a guy with a revolver who's injured.
아이고.
And then two guys by the outpost.
아, 부활 안 됨. 극혐.
지금 아직 안 죽으신 분? 아예 다 죽었네. 아이고.
역시 체리님 뒤에, 체리님 앞에 있으면 안 돼요. 역시. 아, 내가 잠깐 망각하고 있었어.
<laughs> 아이고.
저분 손은 믿을 손이 아닌 것 같아. <laughs>
지성.
아, 애들 나온다. 기어 나온다.
나오지. 저기 밀려있는데.
우리 어영부영 다 그 배낭 주워 보느라 다 <laughs> 아무것도 총도 못 쏴보고 다 죽어.
어이씨.
<laughs> 우리도 거기 벙커 막 지어야 되는 거 아닌가?
벙커 지어진 거 들어가면 될걸요?
뛰어야죠. 저길 또 뛰어가야 되네. 아,
어, 그, 아,
차 탈취해와. <laughs> 나도 같이 가자.
아, 소화제 죽었음?
네.
아, 아웃풋에 그거 없다.
리볼버 챙기고 있어요.
나 런처 챙김. <laughs>
난 수류탄만 졸라가고 던져야겠네.
아, 이거 마침 딱 총이 바뀌어가지고.
수류탄도 저거 막대 수류탄 던져야 돼요. 뭐 부실 때. 동그란 수류탄은 사람, 사람용.
flag가 아니고요? 사람은 flag잖아요.
네네네.
동그란 거.
어이씨. 새끼 사람 칠라 그러네.
아, 에스엠지 챙겨야겠다.
<laughs> 아이, 이 염병할.
그, 아, grenade launcher. 총알이 없네.
<laughs> 수송반이야 무슨. 보이는 사람 계속 보여. Let's go 씨투!
비투, 비투.
씨투, 씨투. 어, 벌써 열두 시가 넘었네. 조금만 더 하다 자야겠네.
아, 이 게임 재밌네.
너무 하드코어예요.
이, 이거 하는
<laughs>
<laughs>
방법만 알면 재밌겠는데요.
빌드 올리는 거 좀 알아야 되는데.
이거는 날짜 적은 데 가서 해봐야 될 것 같아.
어, build 올린 건 알아냈어요. 그, vault 가면 crack 파면 그거 뭐 이상한 거 주잖아요. 뭐 폭죽처럼 생긴 거.
그게 그거예요?
예, 그거 갖고 그, 그쪽 가면 될 거예요, 아마. 그, 어디 있지? 이쪽에, 뭐야. 너츠가 아니고, 어디 있지?
뺑.
그, 어, 두 개짜리 워크숍. 펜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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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키 스패너 두 개 딱 된 데 있죠? 그쪽 가면 될 거예요, 아마.
오, 얘네 차 끌고 막 밖으로 나오네.
<clears throat>
Town hall에 넣으니까 그냥 다시 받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town hall에 그 무기 그 채워 넣는 거는 만들어 갖고 상자 넣고 supply 하면 되고.
어, 애들 나왔다.
와, 친구 넥슨 플레이에서 십만 포인트 뽑, 뽑았대. 구천 포인트에 일만 원 얻는다는지.
소원님 거기 있지 말고 벙커로 들어와요.
아니, 나, 이거 나와 있는 애들도 있어가지고.
아,
어, 소원님
아,
아이씨, 우리
죽는다.
날 왜 쏴?
핑이네.
소원님 죽는다.
너 우리 핑인지 몰라.
뒤에, 뒤에서 총, 뒤에서 총알 날라온다. 뒤에서.
멍청아.
뒤에서 총알 날라온다.
이걸 팀킬이?
난 다 왔다.
Find the hole. Find the hole. 오케이.
어, 어.
오케이.
어, 여기에 에이치엠지 있는데?
오예, 한 방에 세 명.
탄만 들고 오면 에이치엠지 쓰면 되겠는데?
아니, 왜 같은 편을 쏴?
적, 적군, 적군 들어가 있나?
얘, 얘 누구야? 그랬어?
혹시 그 수류탄 남은 거 있으신 분?
아니, 아군한테 계속 쏘는데요?
수류탄.
없어요, 그런 거.
아군 들어가 있어요? 이, 이 벙커에 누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? 뭐야?
어! Medic! 나 살려줘요.
와, 나 medikit이 없어.
내 거에 그거 포탄 있는데. 알피지 포탄.
아씨, 벙커 안에 있어요.
내 시체.
이거 슬쩍 올라가면 내려올 수 있나? 그냥 넘어가네. <laughs>
아, 안 되겠다. 수류탄 한 세 개, 네 개 들고 달려야겠다.
아, 그, 쟤네 여기까지 나온 거면은 그 안에 있는 차 다 뺏긴 거야? 그 차에 자원 진짜 많은데? 큰일 났네. 님 왜 나 쐈어요, 아까 빨리.
아까 잘못 봤어요.
나 왜 쐈어? 전투를 안 해.
위에서 내려오길래 적인 줄 알고. 이 자살하죠? 자살 특공대.
뭐야?
수류탄 한 다섯 개 들고 던지면서 뛰어가는 거죠. 아, 아까 전에 세 명 잡았는데. 뒤에 없으면 많던데. 어, 차 없네?
아, 저 아까 거기 차 뺏긴 거 너무 크다.
우리도 에이치엠지 있나 보네.
그런가 봐요. 소원님 어디 있어요, 지금? 저랑 같은 벙커에 있나?
마을이요.
아, 아니구나.
아니, 마을에 있는데?
나가면 죽을 것 같은데.
응, 구석바리에 차가 있네. 아, 잠가놨네. 씨.
돌아가 볼까, 딴 데로?
응? 얘 뭐지? 아, 여기 아예 막아놨구나.
애들 아직도 있어요?
아직 싸우고 있어요.
소화색 어디가?
응?
어디야? 에이쓰리야?
나 비쓰리. 얘 위험하다. 얘들 총 쏜다 옆에서. 나한테 쏜다. 용케 봤네. <laughs> 나 씨쓰리로 후퇴 중.
어...
씨투로 올라가는 중.
씨쓰리, 아, 저기, 쏴야 되는데. 그 벙커.
어, 체리아 저기 있다.
우리 편이 그 팩토리를 못하는 건가?
쏘아야 벙커 어디인지 확인 좀 해줘.
벙커요?
터트려버리자.
잠시만요. 총 갈아 끼고. 벙커 여, 여기서 보여요.
여기 내 아까 내 시체에 포탄 있었는데 드셨나?
여기서. 딴 사람이 먹었어.
여기, 여기?
아니요.
여기서 북서쪽.
안 보이는데?
북서쪽에 천막. 지금 소원, 예, 예, 예.
내가 더 짧은가, 시야가?
라이플이 길어요. 저기 빨간색으로 보이거든요. 제가 총 쏘고 있어갖고.
나 죽었다! Medic!
Medic 없어요.
맞았어, 맞기는? 미사일?
네.
안 맞았어요.
어? 맞은 거 아니야?
땅에 떨어졌어.
아이고 저런. 아유, 나도 맞는다.
아, 나 medikit 없는데. Medikit 안 챙겨왔는데.
응? 게임 튕겼나?
나도 안 챙겨왔어.
꼴까닥.
또
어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쟤, 쟤네는 시야가 얼마나 보이는 거야?
멜랑님 스팀에 와 있네.
여기 왜 스크랩이 있지? 상, 상자에 스크랩이 있네.
아, 갑자기 Savage Land 하고 싶다.
어? 나 막대류탄 네 개 얻었다.
어? 내 옆에서 총 쏜다.
옆에 어디?
바로 옆. 우리 아까 서 있던데 그 아래쪽 소화자고.
어, 발견, 발견. 한 대 맞췄다.
아, 수류탄 던지고 있었는데, 씨. 그쪽에서 나왔어.
오호호. 총 사이로 바꿔. 아, 뭐야. 아, 스태미너. <laughs> 앞으로 꼬꾸라졌어. 와, 저 사거리 너무 긴데.
아, clan name하고 적을 수가 있구나.
그 앞에 있는 시체에 총알 네다섯 개? 총? 그렇게 중요한 거 없어?
막대 수류탄 네 개 주워왔다. 아, 근데 이거 사거리 되게 짧은데? 막대 수류탄.
나 그럼 개인 수류탄으로 저 안쪽에다 막 던졌는데
어.
한 두어 대 맞았어, 쟤다. 수류탄으로.
아, 뭐야. 아, 벽에 걸렸다. 젠장. <laughs>
수류탄도 못 던지냐, 이 똥멍청아.
와.
와, 지원병 감,
와, 저기도 들어있네. 와, 죽었다. 그냥 벽에 있는 벙커에도 사람 들어있네. 열두 시가 지나면 방종을 합니다. 좋은 꿈 꾸시고 숙면하세요.